어, 안녕하세요, 피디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팀장님. <laughs> 어, 이거 뭐죠?
어디 가세요?
<laughs> 아, 저
오늘의 주인공 차파는걸 은지씨다.
출고 나가는데요.
아, 오늘 출고 나가세요?
네네. 고객님 만나뵈러 상담한 차량 이제 소개시켜드리러 오늘 가거든요.
아,
오늘 저 혼자 하루 종일 아, 따라다니시려고요?
오늘 한번 따라다녀 보겠습니다. <laughs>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쑥스럽네요. 네. 그러면 일단 차에 탈까요?
네.
네. 네, 타시죠.
네.
차 출고를 위해서 은지씨가 어디로 이동한다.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오늘?
오늘 수원 카옥션이라고.
아.
만나자마자 바로 이렇게 촬영하니까 되게 정신없긴 하네요.
네. <laughs>
원래 하던 대로. <laughs>
출고가 정확하게 차를 그냥 팔았다는 그런 건가요?
네, 제가 그 카톡이나 이제 전화로 상담을 해요. 고객님이 뭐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를 보고 싶다. 그러면은 제가 오 시리즈 고객님이 말씀해 주시는 스펙이 있잖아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에 나는 뭐 검정색을 원하고 뭐 키로수는 십만 키로 미만이었으면 좋겠고 이런 고객님이 원하는 스펙을 말씀해 주세요.
음. 네.
그러면 제가 거기에 준하는 매물들을 이제 다 모아서 고객님한테 이것저것 소개시켜 드리면서 차량 상담이 들어가는데 결국에는 어떤 한 매물이 결정이 되잖아요.
어.
고객님이 어, 이 매물이 마음에 들어요 하는 게 생기거든요.
네, 네. 네.
저희 그 팀장님들께서 정비해 주시는 팀장님들께서 미리 이제 가서 차량 상태를 봐요.
네. 음.
네, 사고는 없는지 아니면 요즘에 많이들 걱정하시는 침수는 없는지 차량 상태가 뭐 괜찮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이렇게 고객님하고 약속을 잡고 오늘처럼 이제 차량 소개해드려요.
아는 척을 했지만 알아듣지 못했다.
대표님이 원래 이렇게 직접 이렇게 나가시고 그러세요?
네, 전쟁이 나지 않는 이상, 전쟁이 나거나 사고가 나지 않는 이상 웬만해서는 제가 다 나가려고 해요.
네.
그래서 고객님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오.
근데 카메라는 이 여길 봐야 되나요? 저길 봐야 되나요?
카메라 안 보셔도 돼요.
아, 그냥 편하게. 아, 그럼 이렇게 안 돌아봐도 돼요?
<laughs> 네.
카메라를 전혀 쳐다보지 않는 은지씨. 볼 게 없는데 자꾸 뭘 본다. 카메라를 어지간히 의식하는 중이다.
지금 성에, 성에 껴갖고 그랬죠?
네.
그 성에 낀 것도 꿀팁이 있는데 없애는 거.
너무 쉬워요. 진짜 꿀팁. 진짜 간단해요.
네.
그냥 히터로 틀어놓는 거예요. 온도를 최대한 높이는 거예요.
아, 히터만 온도만 높이면 돼요?
네, 그러니까 에어컨을 킨 상태로 에이씨 버튼 있죠.
네.
에이씨 버튼을 누른 상태로 온도는 엄청 높게, 최대 하이로 뭐 이십팔 도, 삼십 도까지.
아, 아 저는 아는 형이 그 옆에서 깜빡이 안 켜고 들어오면은 에이씨 버튼 누르고 욕하라고.
네. 네. 아,
유턴할 땐 공기순환 버튼을 누를 것 같다.
저는 말을 잘하는 사람도 이렇게 부럽지만 말을 재밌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이 진짜 부럽더라고요. 그냥 타고나기를 이렇게 재밌는 사람들 있잖아요.
어, 맞아요.
그냥 무슨 말만 하면은 저희 피디님, 피디님처럼.
아, 저는 예.
<laughs> 저는 뭐요? <laughs> 저는 재밌는 사람 되게 좋아해요.
어, 그럼 이상형이 재밌는 사람이신가요?
어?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어.
근데 저는 이상형을 말씀해, 말씀하신다 그러면 저는 잘생기고 키 큰 사람.
최 피디가 탈락했다.
키 크고 잘생기고 재밌는 사람 좋아해요. <laughs> 근데 뭐 팀장님도 그렇고 피디님도 그렇고 다 그렇지 않나요? 이쁘고 날씬한 여자 좋아하지 않나요?
팀장님 어- 어떠세요?
맞잖아요.
전 제 와이프를 사랑합니다.
아.
이 뭔 개소리야!
네, 다 왔습니다, 이제.
아, 저 다 왔나요?
네.
지금 바로 출고하시나요?
지금 일단 고객님 어디까지 오셨는지 보고요.
아, 네.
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차량 상태 확인하고요.
음.
내리실까요?
네?
출고를 위해 수원에 도착한 은지씨.
원래 그 처음에 왔을 때 차 한번 보거든요?
네. 이 차인가요?
예, 예.
오.
그래서 지금 이제 찍으시는 거예요?
네.
<laughs> 이 타이어 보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네. 어떻게 보는 거예요?
타이어가 많이 남았는지 안 남았는지 보는 방법은 여기 안에 손을 넣고 이 홈 있죠?
네. 네.
이 홈으로 손을 넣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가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마모 한계선이라는 거거든요.
음. 음.
마모 한계선이랑 이 타이어 트레드가 이만큼 남았잖아요. 깊이가 있잖아요.
네.
그만큼이랑 맞닿았을 때 교환해 주시면 돼요.
음.
하나도 알아듣지 못했는데 대답은 일 등이다.
유리 깨진 게 있는지도 보고요.
고객님이 오기 전에 차량을 꼼꼼히 살피는 차파는걸 은지씨.
예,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 또 블로그를 쓰거든요.
아, 블로그 또 해야죠.
예, 오늘 차 출고했다, 이런 차를 출고했다, 이런 고객님을 만나서 어떻게 상담을 했고 이렇게 출고를 하는 모습을 블로그에 이제 제가 올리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그 내용들을 찍기 위해, 하, 쓰기 위해서 사진을 또 몇 개 찍습니다. 네, 찍을게요.
네.
아까 본 거 그대로
로보트 직원이 등장한다.
네.
그리고 엔진 룸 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음, 네.
본인이 잘 나와야 되나요?
맞아요. <laughs> 그나마 이제 잘 나오고 싶어서 하, 제가 굉장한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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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물어봤는데 대답을 한다.
네, 안녕하세요. 네, 차 파는 거리입니다. 네네. 고객님 어디 정도까지 오셨을까요? 네네, 조심히 오시고요. 눈길이라서.
출고하고 나서 뭐 드세요? <laughs>
출고하고 나서 저희는 수원에서 출고를 많이 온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거의 수원에서 먹는데요.
어,
근처에, 수원역 근처에 롯데몰이라고 있거든요.
어.
왜냐면 거기에 메뉴가 다양하게 있거든요. 곰탕, 곰탕도 자주 먹고 함박, 함박 스테이크였나? 남산 돈가스라고 해가지고 돈가스집이랑 그 우- 김치 우동 파는 데가 있어요.
그렇게 많이 먹어요?
출고를 하고 나면 엄청 먹는 은지씨.
어, 지금 일 층에 주차장에 있는데 혹시 어디 계시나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은지씨가 고객과 만났다.
네, 한번 올라가실까요? 일단은 고객님 보시고 오신 차량에 저랑 상담하신 차량의 연식이 어떻게 되시는지. 보통 허위 매물 많이 걱정하시잖아요. 물론 저희를 미리 알고
예상치 못한 분위기다. 고객님이 혼나고 있는 것 같다.
조금 키로가 들어간 육천 원을 준비해놨습니다. 똑같은 차량을 소개를 해주고, 그럼 그 차가 사게 되잖아요. 그럼 그 차가 문제 있는 차량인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우리 차는 거잖아요.
아직도 뒷짐을 지고 있는 혼나는 고객님.
실제로 봤거든요. 여기 보시면 미세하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펌핑 자국이 보이실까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보이세요 혹시? 이게 신차 나올 때 찍혀 나오는 건데,
열심히 출고 차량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차 파는 걸 은지씨다.
저희 팀장님께서 점검을 하셨잖아요. 이 차를 고객님 오시기 전에. 그래서 이제 실내 부분은 저희 팀장님이 옵션을 저보다 조금 더 많이 알아요. <laughs> 그래도 지금은 팀장님들이 여러분이 계셔가지고 정말 일이 많이 수월해졌는데요. 처음에 저 혼자 할 때는 진짜 힘들었거든요.
네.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계약서 작성을 가실 건데요. 이렇게 출고합니다. <laughs> 고객님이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다, 다행이에요.
처음 봤어요.
계약할 생각에 잔뜩 들뜬 로보트와 은지씨.
이제 계약서 작성하러 가는 거예요.
어, 제일 중요한.
네.
<laughs> 어.
<laughs> 계약서까지 찍어야 끝나는 거죠.
출고 차량을 보여주고 이제 계약서 작성만이 남아있다.
어, 그래도 여기가 원래 되게 추웠었는데 오늘 안 춥네요?
어, 좀.
그죠? 왜 그러죠? 창문을 그땐 열어놨다가 지금 닫은 건가?
아, 근데 저는 되게 춥긴 합니다.
아, 되게 추워요?
네. <laughs> 저는 되게.
마스크, 마스크까지.
아, 제가 지금 긴장하고 있어서 그렇게 덜 추운가 봐요.
아, 근데 출고할 때도 좀 긴장되세요?
어, 그럼요.
아,
네, 그게 제가 이제 긴장 안 할 때도 됐는데 긴장을 하네. 제가 혼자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이게 한번 제가 긴장을 풀고 하려고 이제 뭔가 나의 나만의 마인드 컨트롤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렇게 되니까 한 가지 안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너무 루즈해져요. 이렇게 약간 약간 너무 루즈해져서 긴장감이 없으면 오히려 안 좋더라고요.
음, 음, 아,
좀 뭔가 손님이 봤을 때 좀 건방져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너무 루즈해지니까, 너무 편해지니까.
음, 음. 근데 보통 이렇게 마지막까지 지금 거의 마지막이잖아요.
네네.
사인만 하면 되잖아요.
네네.
근데 계약서 <laughs> 안 쓰는 분들도 계세요?
네.
어, 그러진 않아요. 보통 이 저 차 보는 데서 다 결정이 되고요.
아, 네.
마음, 차가 마음에 안 들면은 어, 그냥 다음에 올게요 하고 가시는 분도 계시죠.
아,
그래서 뭐 계약서까지 이렇게 가지도 않고요.
아,
차 다 보고 나서 하겠습니다라고 했는데 계약서 쓸 때 안 하겠습니다 하는 분은 거의 없고요. 네, 차 보면서 이제 모든 게 결정이 되죠.
아.
네. 네, 네, 사 층에
계약서를 쓰러 수원 도이치모터스에 도착했다.
띠로리.
가방을 그 차에 놔두고 오신 거예요? 진짜 여기 뒤에 없어요. 찍었어요?
로버트 씨가 뭔가 놓고 온 모양이다.
촬영이니까 긴장하셨구나.
왜요?
계약서 판을요 거기다 놓고 오셨대요.
네. 다시 갔다 오셔야 돼요?
네.
웃고 있는 은지 씨에게 개빡침이 느껴진다.
빨리 가시죠. 여기가 많이 커가지고 이게 좀 찾, 찾기가 어려워요.
음.
근데 죄송한데 저 화장실 좀 네, 다녀오겠습니다. 저희 팀장님께서 갑자기 촬영을 하다가 긴장하셔서 계약서를 그 차에다 놓고 왔어요. 고객님 보신 차에다 뒷좌석에.
아, 그래요? 아, 그 가방.
네, 네, 그 가방 그 뒷좌석에 놓고 와가지고 다시 가지러 가셨거든요.
아, 아, 어쩐지. 아,
네, 조금만 기다릴게요.
커, 커피까지.
피디님, 예, 커피 타드려요. 기다리는 동안 <laughs> 팀장님 거기 갔다 오시는 동안 <laughs> 계약서, 계약서를 차에 놓고 왔어요.
계약 머신을 기다리는 동안 커피 머신이 된 은지 씨.
믹스커피 타는 건 전문이죠.
아, 전문이에요?
네, 전문이죠. 믹스커피는 이렇게 요 껍질을 저어주는 게 국룰이죠.
네. 그렇죠.
다행히도 계약서에 사인을 하고 있다.
주시고요. 에이,
뭐 하고 계세요?
네? 아, 지금 사무실에 제출해야 되는 서류들이 있어가지고 그거 자- 작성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것만 신경 써주시면 나머지는 또 저희 팀장님이 다 도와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보험만 가입해 주십시오. 네.
마침내 출고 계약이 끝났다.
그러면 조심히 들어가시죠. 아, 네. 주차 등록 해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네, 들어가세요. 네, 출고 하나 끝났습니다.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시죠.
아, 네.
<laughs> 죄송한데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계약을 마치고 점심 식사를 위해 이동하는 차파는걸 은지 씨.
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점심 먹으러 가나요?
네, 점심 먹으러.
Oh my god.
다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지금.
연매출 이백억, 이 타이틀이 있잖아요.
아, 네네.
사업이 좀 올라오게 된 시기가 되게 궁금하거든요.
은행권 대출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저희가 빵 터졌어요.
아.
옛날에는 은행에서 중고차 대출을 취급하지 않았어요. 캐피탈만 이용을 했었죠. 금리도 엄청 비쌌고요. 막 이십 퍼센트대 막 거의 삼십 퍼센트대 가까이도 육박했으니까요.
네.
그런 상황에서 은행권에서도 중고차 대출이라는 상품이 나오게 된 거예요. 그때 당시에 이제 딜러분들이 뭐 뜨문뜨문은 알고 있었어요. 저도 얘기는 들어서 알고 있었지만 그거를 이용한다는 걸 자체를 생각도 못 하고 있었어요.
네.
그러는 와중에 은행과 같은 분이신데요. 신한은행의 김, 김봉수 부지점장님, 그분이 이제 어떻게 이렇게 조인이 돼가지고요. 이렇게 상품 설명을 해주시는데 어, 이거 되게 괜찮겠는데 자세하게 설명을 들어보니까 금리가 그때는요 사 퍼센트대였어요.
네. 어.
사 퍼센트대에다가 개월수가 백이십 개월까지 됐었어요. 이 신한마이카라는 상품을 알리려고 은행에서 진짜 쏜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이벤트식으로 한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상품이 아, 이거 너무 좋겠다 싶은 거예요.
네.
저렴한 금리에 그때 막 이십 퍼센트씩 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캐피탈이.
네.
근데 은행이 사 퍼센트네?
음.
거기다가 백이십 개월이 되네?
음.
완전히 이거는 거저잖아요, 거저. 이거는 되겠다 싶어가지고 남들이 안 할 때 제가 그거를 광고를 하기 시작했어요. 네, 다른 사람들이 잘 모를 때, 모르는 사람도 많고 알지만 하지 않았을 때, 제 입으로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시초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로 인해서 저희가 빵 터지게 됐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알려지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광고를 <laughs> 꾸준히 하고 또 돈 투자, 돈, 돈 투자도 많이 하고 이러면서 여태까지 목숨을 연명하고 있습니다.
어.
꾸준히 열심히 사는 차파는걸 은지씨.
지금도 찍
이렇게 해야 연매출 이백억을 달성할 수 있나 보다.
좀 이어곰탕 아까 말씀드렸던.
오늘의 점심은 곰탕인가 보다.
잘 먹겠습니다.
지금 딱이에요.
이성과 친해지는 법 혹시 아세요? 제가 알려드릴까요? 모든 남자분들이 이성과 친해지고 싶어 하잖아요. 이성과 친해지는 법은 좋아하는 여자가 있잖아요. 그럼 고백을 하세요. 그러면은 친구로 지내줘라 할 겁니다.
은지씨가 최 피디의 눈을 보면서 말했다.
하고 싶은 말은 아니에요. 네, 저는 피디님은 진짜 멋있다고 생각해요.
피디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었다.
이렇게 지내는 친구 몇 명 있는데.
잘 먹었습니다. 저희 팀장님께서 결제를 하셨답니다.
오.
<laughs>
이제 어디 가세요?
이제 사무실로 가야죠.
사무실로 간다던 은지씨가 옷가게로 방향을 틀었다.
오, 이게 원래 사십만 원인데 십구만 구천 원.
오.
반 가격 세일.
저희 사진 찍으러 가시긴 해야 되는데.
아, 네. 오, 근데 이쁘다 이거.
대표님, <laughs> 대표님, 저희 사진 찍으러.
오, 이쁘다 이거. 저희 아직 시간 있지 않아요?
네. 이러면 또 저 야근각인데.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치지 못하고.
네.
오, 이쁘다.
쇼핑센터에선 로보트도 말릴 수가 없다.
사이즈는 나중에 확인해봐야 돼.
아, 네네. 지금 보니까 오 사이즈만 있더라고요.
아니, 출고를 하고 나면 이렇게 밥 먹고 잠깐 시간이 있는데 그때마다 이렇게 <laughs> 쇼핑을 많이 <laughs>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난감할 때가 많습니다.
네.
옷을 보더니 눈이 돌아가는 은지 씨.
오늘 저 퇴근 잘 제 시간에 할 수 있겠죠?
이런 것도 이쁘다.
오늘 번 돈 다 쓰게 생겼다.
아, 이쁘다, 이쁘다. 우리 내 스타일이다, 옷이.
퇴근을 제 시간에 하기엔 이미 늦었다.
차가 어디에 있었죠? 몇 조로 나왔, 몇 조? 그러면은 죄송한데 <laughs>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유행, 유행어 아니에요? <laughs>
저희 비뇨기과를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갔다 올게요.
비뇨기과는 남자들이 가는 건데 아무래도 은지 씨도 고래를 잡을 모양이다.
아, 그리고 내일 저희 출고하는 차 중에요, 대표님.
네네.
그 사전점검 때 타이어 교체해주기로 한 고객님이 있거든요.
네네.
근데 저희 차인데 지금 그 저희 팀원이 그 타이어집에 갖다 놨대요.
네. 네네네네.
가는 길인데 좀 확인 좀 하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어, 확인하고 가도 될까요?
어, 네. 그렇게 하시죠. 네.
네.
차량 사전 점검을 하기 위해 카센터에 들렸다.
지금 이제 내일 출고 나갈 차량인데요.
네.
그 사전 점검 하러 왔거든요. 타이어 트레드가 너무 조금밖에 없어서 거의 다 닳아 있어가지고 지금 타이어 교체해드리려고 나와 있거든요. 지금 교체하는 모습 잠깐 보실게요.
매일매일 고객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차파는걸 은지 씨.
이렇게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고객님들 그래서 차를 보러 오셨을 때 타이어도 많이 tread도 많이 남아있고 하면 너무 고객님 만족도에, 만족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소소한 작업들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어.
제가 지금부터 여름용 타이어, 사계절용 타이어, 스노우 타이어 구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카센터에 들린 김에 꿀팁을 알려주는 차잘알 은지 씨.
네 개 중에 세 개는 두껍고 일정한 크기고 한 개가 얇아요.
음.
이게 바로 여름용 타이어예요. 사계절용 타이어는 이렇게 홈이 네 개가 있고요.
네.
이 홈 네 개가 다 크기가 똑같아요.
음.
그게 특징이에요. 이게 사계절 내내 쓰실 수 있는 타이어예요. 타이어고, 그다음에 스노우 타이어.
음.
스노우 타이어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요, 결을 보시면 돼요.
결.
결이 보면은 이게 스노우 타이어거든요. 이 위에 네 줄 있는 거랑 틀리죠?
네. 네.
결이. 타이어 생긴 결이 틀리잖아요.
네.
요거랑
가을용은 없어요?
<laughs> 사계절용 쓰시면 됩니다.
아. <laughs>
최 피디님은 그냥 차가 없다.
뭐, 뭐 꼭 오늘뿐만 아니라 다음에도 더 많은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오, 감사합니다.
오후 세 시 삼십 분 은지 씨가 안산 오토돔에 도착했다.
대표님, 뭐 하세요? 할 일이 많으시다고.
아우, 아우. <laughs> 잠깐 눈을 붙인다는 게.
잠깐 눈을 붙인다더니 두 시간이 지났다.
대표님, 뭐 하세요?
아, 네. 지금 카톡 밀린 거 상담해드리고 있어요.
네.
회사에 도착해도 사무 업무가 많은 은지 씨.
이제 출고 나갔다 오면서 그동안 답변 못 해드렸던 것들 있잖아요.
네. 네.
그거 이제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대표님, 뭐 하고 계세요?
네? 아, 지금은 이제 블로그 저희가 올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오늘 출고 나갔던 거 사진 정리해가지고 오늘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상-, 어떤 상담을 했는지, 네, 뭐 이런 거 올리는 거고요.
네. 네. 음.
십 년 가까이 해오고 있거든요.
어,
네, 마케팅 할 때 그런 방법을 쓰잖아. 네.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좀 더 하면 될 것 같아.
지금은 어떤 업무 하시고 계신 거죠?
어, 지금 이제 저희가 잔 업무가 되게 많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저희 이런 업무들을 어떻게 하면 더 효율성 있게 마케팅을 잘 할 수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좀 가르쳐 주면서 이제 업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연매출 이백억 대표는 다르긴 다르다.
대표님, 어떤 거 아세요?
네? 아, 지금은 이제 어, 내일 출고할 일정들이 있잖아요.
네. 네.
내일 고객님이 이제 몇 분 오시는지 파악하고, 그리고 뭐 등록증이랑 뭐 성능기록부랑 내일 이제 설명드려야 될 것들, 챙겨드려야 될 것들 정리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네. 음, 할 일이 왜 이렇게 많으세요? <laughs>
이게 카톡 상담 말고도 엄청나게 많아요.
네.
진짜 죽어나요. <laughs>
외투를 입고 또 어디론가 향하는 은지 씨.
저 대표님?
네. 네.
이건 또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지금 하는 작업은요.
네.
그 저희, 저희가 매입해온 차 있잖아요.
네.
고객님한테 매입해온 차를 다시 이제 상품용을 예쁘게 만들어서 다시 판매하는 그런 이제 어, 그런 차들인데요.
네. 아,
그런 차를 저희가 뭐 블로그로 올려서 사진을 찍어서 블로그에 올려서 저렴한 가격으로 고객님들한테 이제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그 사진 촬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네. 네, 드디어 저거 한 대만 찍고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어, 드디어 퇴근이세요?
네.
진짜 할 일이 많아도 너무 많다.
네.
네.
네. 다 됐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와, 오늘 할 일 끝.
오늘 할 일 끝!
<laughs>
오늘은 지금까지 오늘 하루 동안 딜러의 하루 해가지고 저의 하루를 과감 없이 다 보여드렸는데요.
네. 네.
일단은 저희 차파는걸 그 고객님들한테 좋은 어떤 조-, 조건으로 항상 다가갈 수 있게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어, 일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시그니처 멘-, 멘트거든요.
어.
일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하게 해주셔서 감사한 우리 은지 씨의 행보를 응원한다.